체크숑띠의 숑띠입니다. 오늘은 체크숑띠 부계정 1000 달성했습니다. 1000 달성해가지고 오늘은 브록으로 안 뛰어볼 겁니다. 브록 제가 못해가지고 그래도 1000 달성했으니까 브록으로 갑시다. 제발 우리 팀 잘하기를, 제발 우리 팀 잘해라, 잘해라. 잘했으면 좋겠다. 제발 잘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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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라. 우리 팀, 렉 걸려. 안 돼, 제발, 제발, 제발. 오, 됐다. 우리 팀 잘하는데? 잘하는데? 오, 좋은데? 오늘? 좋아, 좋아. <laughs> 오랜만에 체크숑띠 업로드를 하네요. 금요일에 제가 업로드를 하는데, 네, 언제는 제가, 뭐야, 왜 이렇게 잘해, 우리 팀. 그 저번 주인가 저번 주에는 영상 업로드를 안 했어요. 근데 업로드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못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업로드 하네요. 금요일날 올릴지도 모르고 안 올릴지도 모르고 매주 월요일은 아니잖아요. 그리고 영상 개수도 체크숑띠에는 그냥 거의 올라가진, 그래도 금요일에는 최대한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못 올릴 것 같습니다. 왜냐? 여기 사람 있다. 왜냐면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금요일밖에 시간이 없어요. 수요일날도 요즘 시간이 생겼는데, 제발! 수요일날도 시간이 생겼는데, 그래도 수요일날에는 근데 시간이 있긴 있는데, 금요일에 시간이 더 많아가지고, 그래서 금요일날 업로드 중입니다. 최대한 매주 업로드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. 스타토큰 얻었네? 우리 팀 잘했어, 잘했어. 빠바바. 트리블 드리블. 이 맵에서 좋은 캐릭터가 누구지? 여기서는 원거리가 좀 좋을 것 같은데. 펜이 많이 쓰네? 우리 팀이랑 상대 팀이랑 두 개 다 있으면 그냥 많이 쓰는 거예요.
불은 원래 브롤볼에서 좋고, 불은 헤비웨이트 캐릭터는 꼭 한 명씩 한 팀에 한 마리씩 있어야 좀 좋거든요? 근데 우린 없네. 지네 팀만 있고. 쟤네 왜 여기다가 패스 준 거지? 궁극기 있으니까. 오케이, 얘들아 시간 끌어줘. 오이! 오케이! 뭐야? 와, 불이 그걸 잡아가지고 저기다가 넣네? Good 불. 불 잘했어. 상대팀한테 칭찬해주기 잘했으니까. 잘했어, 잘했어, 불. 불이 우리 팀을 이겨 주려고 도와주네요. 고마워, 고마워. 여기서 이기면 대용상자 깐다. 오케이. 제발, 내가 한 골 넣었으니까 너네가 한 골 넣어주겠니? 우리 팀? 상대팀 말고. 어디 갈 거니? 난 여기 간다. 넌 거기 가니? 나 여기 간다. 아, 시간 끌면 좋네? 우리, 어차피 시간이 끌어도 우리 팀이 이기니까, 거기로 가네. 반대편에서 돌아서 간다면, 나도 반대편으로 돌아가서, 아, 제발. 얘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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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막아, 오케이. 오케이, 잘했어. 또 다이노 잘했어. 트로피가 2000이니까, 그래도 꽤 잘하는 거예요. 트로피가 2000이니까 잘하는 거지. 궁극기 날린 건 아니겠지, 다이노? 이거 막아야 돼. 막아, 막아. 막아! 오케이! 와, 잘 막네? 안 돼, 궁극기 쓸 필요 없었는데. 너. 내가 막아줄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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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 돼! 오케이는, 오케이! 7, 6, 5, 4, 3, 2, 1! 오예! 와, 넣었습니다. 제가 한 골 넣어가지고 이겼습니다. 근데 스타플레이어 아니네. 다이노가 근데 좀 잘해가지고. 빰빰빰. 대형 상자에서 뭐가 나올지 궁금하시죠? 저도 궁금합니다. 오, 저는 대형 상자 깔 때 비 나온 적이 있어요. 아, 브롤 상자에서 크로우랑. 근데 대형 상자에서 나온 캐릭터가 거의 없어요. 아, 칼 나왔다 그때. 근데 여기 칼 있는데? 뭐 초희귀 브롤러 팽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니면 전설은 좀 그래도 여기 대형 상자에서 전설 나올 확률이 좀 낮잖아요. 신규 캐릭터 나왔으면 좋겠다.
안 나온다. 안 나와. 안 나왔네. 보석! 오케이, 보석 나왔다. 보석, 보석. 네, 오늘은 그러면 체크숑띠 부계정 3탄 마지막 화를 찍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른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바이바이. 다음 주 금요일날 봐요.